쏘니가 일어서서 저를 믿으세요. 이 경기는 우리 것입니다. 라고 말했을 때 팀의 모든 한계가 즉시 무너지는 것 같았다. 이브 비수마는 경기 후 감동적인 인터뷰를 통해 손흥민의 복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공유했습니다. 토트넘이 웨스트햄을 상대로 4대1로 대승을 거두면서 손흥민의 존재가 큰 차이를 만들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비수마는 멋진 골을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하프타임 동안 주장 손흥민의 강력한 격려가 팀의 정신을 완전히 변화시켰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는 일찍 실점하면서 어렵게 시작되었지만 비수마가 인정하듯이 손흥민의 리더십 덕분에 토트넘은 다시 폼을 찾고 놀라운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자신의 득점으로 빛났을 뿐만 아니라 동료들의 마음속에 강력한 투지의 정신을 불어넣어 그들을 단순한 선수들이 아닌 막을 수 없는 군대로 변화시켰습니다. 비수마가 손흥민의 역할에 대해 공유한 내용은 빠르게 축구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프타임 동안 실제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손흥민의 말은 어떻게 경기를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힘을 가졌을까요? 손흥민의 복귀가 토트넘이 웨스트햄을 상대로 기적적인 역전승을 만들어내는데 결정적인 요소였을까요? 지금 플래시 TV와 함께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 그 이상으로 그의 리더십과 재능으로 토트넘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경기장 안팎에서 손흥민의 존재감은 대단합니다. 그는 뛰어난 개인 능력뿐만 아니라 팀의 중심축으로서 빛나고 있습니다. 이브 비수마 같은 동료들은 물론 축구 전문가들까지도 그의 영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축구 전설 앨런 시어러는 손흥민에 대해 깊은 존경심을 표하며 그가 팀 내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임을 강조했습니다. 시어러는 손흥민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손흥민은 특정 전술에 국한되지 않고 항상 영리하게 팀을 지원하는 선수입니다. 손흥민은 정말로 훌륭한 팀 플레이어로 뛰어난 속도와 기술을 갖추고 있으며 스트라이커에게 필요한 모든 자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어러는 이러한 면모 덕분에 손흥민이 있을 때와 없을 때 토트넘의 성과 차이가 극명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의 기여가 단순히 골을 넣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의 슈팅 능력은 어느 거리에서도 완벽한 힘과 궤도로 정확성을 보장하며 그의 패스 역시 상대의 수비를 무너뜨릴 만큼 치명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손흥민의 뛰어난 패스 능력은 토트넘에게 새로운 공격 기회를 선사하며 경기를 변화시켰습니다. 경기장의 전광판이 빛나는 가운데 손흥민은 그 특유의 날렵한 움직임으로 상대의 수비를 헤집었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우도기와 비수마가 함께 호흡을 맞추며 완벽한 연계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이 세 명의 조화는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아름다운 골을 만들어냈고 관중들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손흥민은 상대 팀 수비진들의 주의를 끌어들이면서도 동료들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제공해 토트넘을 더욱 예측 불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하프타임 이후에도 상황은 긴박했습니다. 무언가 변화가 필요했지만 그 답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순간 손흥민의 숨겨진 리더십이 드러났습니다. 그는 경기장 밖 라커룸에서도 선수들을 격려하고 전략을 재정비하며 정신적 지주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눈에 보이지 않는 영향력이 경기 흐름의 변화를 가져왔고 몇 분 만에 토트넘은 다시금 활력을 찾았습니다.
손흥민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리더십 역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가 경기장뿐만 아니라 라커룸에서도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브 비수마의 강력한 발언 이후 손흥민이 경기장에서의 전술을 넘어서는 큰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경기장의 조명이 서서히 어두워지고 라커룸의 문이 닫혔습니다. 웨스트햄과의 하프타임 무승부 상황 속에서 침묵이 흐르던 순간 손흥민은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하고 결단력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그는 말하며 팀원들의 시선을 모았습니다. 그가 던진 단순한 한마디는 선수들 사이에 퍼지며 그들의 가슴속 깊은 곳까지 파고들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에는 단순한 격려 이상의 무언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경험에서 우러나온 진정성과 신뢰였습니다. 동료들은 그의 경력을 통해 쌓아온 실력을 잘 알고 있었고 그로 인해 손흥민에게 절대적인 신뢰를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경력 전반을 되돌아보면 우리는 왜 그가 이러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여러 난관을 극복하고 지금의 위치에 오른 손흥민의 이야기는 모두에게 영감을 주었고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변함없이 드러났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뛰어난 공격수일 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인내와 투지의 상징입니다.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평가는 많은 팀 동료와 감독들이 손흥민에 대해 하는 말입니다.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팀이 전반전에 무승부를 기록하고 후반전에 추가 실점할 위기에 처했을 때 하프타임에 손흥민은 단순히 경기장에서의 기술로만이 아니라 오직 위대한 선수들만이 지닌 보이지 않는 리더십으로 나섰습니다. 손흥민이 일어서서 우리에게 자신을 믿으라고 말했다고 비수마는 전하며 이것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싸움을 위한 외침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손흥민의 존재 자체가 팀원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었고 이는 경기장에서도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웨스트햄과의 경기는 단순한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토트넘에게 이는 손흥민이 부상에서 복귀한 후 불안정한 경기 흐름을 이어온 그들이 자질을 입증해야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의 기대에서 오는 엄청난 압박에 직면했을 때 손흥민의 역할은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에 그치지 않고 팀 전체에 동기를 부여하고 영감을 주는 존재였습니다. 이러한 점이 토트넘에게 새로운 힘을 불어넣었고 후반전에 그들은 8분 만에 3골을 연달아 기록하며 기적적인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비수마가 강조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손흥민의 리더십 능력이었습니다. 이 경기를 앞두고 축구계에서는 손흥민이 경기장에 있을 때와 없을 때의 토트넘의 차이에 대해 여러 번 논의되었습니다. 통계 수치들은 이를 명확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있을 때 토트넘은 항상 더 강력한 공격 성향을 보이며 이는 그의 뛰어난 득점 능력뿐만 아니라 동료들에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그의 지능적인 움직임 덕분입니다. 손흥민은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에 그치지 않고 우리가 보지 못하는 기회를 열어주는 선수입니다라고 한 동료가 말한 바 있습니다.
손흥민에 대한 이야기는 그의 정신적 리더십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토트넘이 리더가 필요할 때 손흥민은 주저하지 않고 책임을 맡았습니다. 부상에서 복귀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팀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임을 즉시 입증했습니다. 손흥민은 두 골을 기록하며 비수마와 쿨루셉스키 같은 동료들이 빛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그가 팀 전체에 가져다주는 보이지 않는 영향력입니다. 비수마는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하프타임에 한 말이 각 선수의 마음의 전투의 불씨를 지폈다고 서슴지 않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우리에게 이 경기가 여전히 우리의 손안에 있으며 우리는 그것을 위해 싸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끌었습니다라고 비수마는 말했습니다. 이 말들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과거 수많은 긴장감 있는 경기에서 토트넘을 이끌어온 진정한 주장으로서의 지시였습니다. 또한 손흥민이 긴장된 순간에서도 항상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은 토트넘이 압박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맨체스터 시티나 아스날과 같은 강팀과 맞붙을 때 손흥민은 정신력을 굳건히 유지하며 동료들이 앞에 놓인 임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는 이제 그의 습관이자 모두가 그에게 기대하는 자질로 자리 잡았습니다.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도 그는 다시 한번 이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손흥민의 정신력 유지와 자신감 전파 능력은 토트넘의 경기 방식에 뚜렷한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브레넌 존슨이 여전히 폼을 찾기 위해 애쓰고 있고 많은 선수들이 압박에 직면하고 있는 상황에서 손흥민은 전혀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수마가 인정했듯이 손흥민이 승리를 거둘 수 있다고 말할 때 팀 전체가 절대적으로 믿었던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앞으로 다가올 중요한 경기들에서도 이러한 영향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을까요? 프리미어리그와 컵 대회의 치열한 일정 속에서 토트넘은 더 큰 도전에 직면할 것입니다. 손흥민의 복귀는 분명히 팀의 신뢰를 가져다 주었지만 그들이 모든 도전을 극복하기 위해 계속해서 그에게 의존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손흥민의 격려의 말들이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계속해서 팀의 불을 지필 수 있을까요? 확실한 것은 손흥민이 경기장에 있을 때 토트넘은 단순히 뛰어난 선수를 얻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리더를 얻는다는 점입니다. 손흥민은 다시 한번 자신이 단지 아시아의 위대한 스타일뿐만 아니라 토트넘의 심장과 영혼임을 증명했습니다. 비수마가 말했듯이 손흥민이 있으면 우리의 힘은 100배로 증가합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플래시 TV였습니다.